안녕하세요. 오늘은 복분자 갈비 소스를 곁들인 스테이크 보리 리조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적양파는 피클을 만들기 위해서 아주 얇게 채를 썰어 주시고요. 설탕 2큰술에다가 식초 2큰술, 그리고 미림 1큰술과 소금 반 큰술을 넣고 quick pickling 주스를 만들 거예요. 소금을 넉넉히 넣는 이유는 빠른 시간 내에 피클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. 잘 섞어주셔서 썰어 놓으신 적양파를 담궈서 요리가 되는 동안 피클이 될 수 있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머지 적양파 4분의 1개를 저는 좀 큼지막하게 다져줬는데요. 아무래도 적양파를 쓰다 보니까 보리 리조토에 이 적양파를 썼다는 사실을 좀 보이고 싶어서 크게 다진 거지, 사실 잘게 다지셔도 맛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. 마늘도 2알 정도 이렇게 다져주시면 되시겠고요. 팬에다가 올리브오일과 버터를 두르고 가열을 해주실 건데, 가열하실 때 중약불 정도로, 그러니까 다진 양파와 다진 마늘가 갑자기 타지 않도록 중약불에서 볶아주시면 되시겠고요. 양파가 살짝 투명해지면 보리와 쌀 1대1 비율로 섞어진 믹스처를 넣고 같이 한번 더 볶아주도록 할 거고요. 쌀알이 살짝 투명해지는 듯한 느낌이 들면 그때 물을 한 컵 부어서 이제 리조또를 만들기 시작을 할 건데, 리조또 쿠킹 방식의 정통적인 방법이죠. 스톡을 좀 넣어주고 물은 조금씩만 넣어가면서, 저는 사프란도 조금 넣어서 향과 색감을 좀 추가를 해줬습니다. 물은 조금씩 부어가다가 다 익은 것 같으면 그때부터는 물을 넣지 말고 버터와 파마산 치즈가루를 잔뜩 넣고요. 이제 만테카레, 나폴리 맛피아님이 이 장면으로 화제가 되셨었는데, 만테카레를 쳐주면서 소스가 이제 밥알 하나하나에 코팅이 되도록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. 부족한 간은 소금 간으로 해주시면 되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자, 복분자 갈비 소스는요, 복분자주 한 컵에다가 간장 2큰술에 식초 1큰술만 넣어줬고요. 달구어진 팬에다가 기름을 두르고, 부채살 같은 경우는 이제 마트에 가시면 스테이크용 부채살 파는 그거 있죠. 10,000원 이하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. 복분자 소스를 이렇게 발라가면서 구워줄 건데, 사실 이거를 굳이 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탄 향을 내려고 이렇게 했던 거고, 구워주면서 계속 발라줬는데 이게 팬이 좀 쉽게 탑니다. 파도 레스팅 팬에다 넣고 이렇게 태워가지고 연기를 낸 다음에 그 다음 부채살을 넣고 같이 레스팅을 쳐줬어요. 조금 파향이 좀 나라고 해준 건데, 큰 의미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. 자, 레스팅이 끝난 거를 이제 버터와 나머지 복분자 소스를 한 번에 다 때려 넣고요. 그 다음에 태운 파까지 넣고 버터 넣고 whole grain mustard도 한 큰술 이제 넣고 소스를 만들어 줄 건데, 굽기는 전 미디움 레어로 맞췄어요.
그래서 medium rare가 된 것 같으면 다시 resting pan에다가 놓고 resting을 쳐주는 동안 whole grain mustard 넣고 소스를 졸여서 복분자 갈비 소스를 만들어 주도록 할 겁니다. 이렇게 살짝 끈적한 듯한 소스 농도가 되면 불에서 내려주시면 되시겠고, 저는 깔끔하게 쓰려고 체로 한번 걸러주고요. Resting이 끝난 부채살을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썰어줄 건데 resting을 하지 않고 바로 썰어버리시면요, 같은 온도에서 꺼내도 이 medium rare 색깔이 매우 생고기에 가까운 느낌이 납니다. 그래서 resting을 꼭 충분히 해주신 다음에 써는 것 잊지 마시고요. 자, 리조또를 납작한 팬에다가 이렇게 적당량 덜어주시고 손바닥으로 바닥을 톡톡톡 치면서 평평하게 리조또를 펴주세요. 그리고 가운데 썰어놓은 스테이크와 소스를 살짝 뿌려가면서 향과 맛을 좀 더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피클이 된 적양파에서 pickling 주스를 쭉 짠 다음에 가운데 이렇게 꽃봉오리처럼 올려주시고요. 마무리로 저는 파슬리를 뿌려주었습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dish의 마무리에 올리브오일을 살짝 둘러서 맛과 향 그리고 윤기를 더해주는 걸 선호하는 편인데 요거는 굳이 따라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